안녕하세요. 소비시대입니다. 오늘도 판매량과 평점을 기준으로 엄선한 상품들 소개해볼게요. 더 많은 쇼핑 정보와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 확인하시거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KINSCOTER 야외 접이식 휴대용 선풍기는 삼천육백 밀리암페어의 강력한 리튬 배터리를 장착하여 오랜 시간 동안 시원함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미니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백 레벨의 속도 조절 기능을 갖추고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최적의 바람 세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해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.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시원한 바람을 제공하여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
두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이 제품은 웨어러블 개인용 USB 휴대용 선풍기입니다. 이 제품은 터치 컨트롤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배터리 전원으로 작동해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기 좋습니다. 실내는 물론 야외에서도 활용 가능한 leafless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삼 단 속도로 시원함을 조절할 수 있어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. 특히 충전식 배터리로 화학물질이 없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이 선풍기로 더위를 날려보세요.
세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KINSCOTER 목팬은 날개 없는 디자인으로 편리함을 더한 제품입니다. USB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으며 팬 속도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취향에 맞게 바람 세기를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로 작동하여 이동성이 뛰어나고 귀엽고 세련된 색상도 인상적입니다. 사용 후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가 생길 정도입니다. 더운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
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